글씨도 그림이다. Emography라는 독특한 장르를 연 서예가 허회태. 그가 말하는 서예 인생 사십칠 년. 지금 들어보시죠.
큰아버지께서 서당을 운영을 했기 때문에 다섯 살 때부터 자연스럽게 천자문과 서예를 이렇게 같이 했었어요. 서예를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선과 조형성의 예술이다. 해보지 않고 어렵게 생각을 하는데 해보면은 누구든지 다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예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게 멀리하는 것이 아닌가. 세계 미술 시장에서 한자 서예, 이건 문자로 보기 때문에 소통이 될 수가 없다, 이렇게 여겨서 가장 기본 행동하는 그 표현을 회화적으로 형태로 나타나면 다 소통할 수 있겠다 해서 그 계기가 Emography의 시작이었습니다. 오히려 유럽이나 미국에서 더 인정을 하고 감탄을 하면서 그렇게 저를 대하는 걸 봤을 때 Emography의 작품 세계를 가까이 다가설 수 있었지 않느냐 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. Emography라는 장르를 통해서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. 그게 저의 작은 바람입니다.
글의 감성을 담은 Emography로 세계와 소통하는 허회태 작가. 앞으로의 더 많은 발전 기대하겠습니다.